로그함수의 최대 최소 그 응용 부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이제 앞에서는 어떤 내용 배웠었냐면은 가장 기본적인 함수에 대해서 배웠지. 그래서 이제 밑이 1보다 클 때 그리고 이제 밑이 0하고 1 사이일 때로 나눠줬는데, 자, 이때는 이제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었냐면은 얘들아 이렇게 자, 요런 모양이었고, 자, 이때 요런 모양이었었단 말이야. 그래서 자, 예를 들어서 정의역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해보자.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봐주세요라고 했을 때 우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얘기한다, 그죠? 그래서 자, 봐봐. 이 x의 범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 거야. 그러면 최소일 때 최소, 최대일 때 최대였죠. 자, 감소일 때는 볼까요? 감소. 자, 만약에 범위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자라고 했다고 치자고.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는 거잖아. 그럼 봐봐. 자, x값이 최소일 때 함수값은 최대가 되고요. 자, x값이 최대일 때 함수값은 최소가 된다. 이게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내용이거든. 근데 이제 앞에서 배웠던 이 함수는 이제 진수가 어떻게 생겼었냐면 이게 x, x 이렇게 요런 모양이었죠. 이게 가장 기본 형태다. 그지? 자, 그러면 유형 1은요. 이 내용하고 사실은 똑같은데 다른 거는 뭐냐면 이 진수가 여기 1차잖아. 그지? 이번에는 진수가 2차식이더라 이 소린 거야. 이 진수 자리 보이시죠? 요 아이가 2차식이더라 라는 거야. 자, 그럼 우린 2차식이 봐봐 봐봐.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면은 최소값을 갖고요. 자, 위로 볼록이면 최대값을 갖는 걸 알고 있잖아. 그지? 좋았어. 자, 내용은요. 이 내용하고 똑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A가 1보다 크면 증가함수기 때문에 자, x값이 커질수록 함수값은 같이 커진다라고 했죠. 근데 0하고 1 사이는 감소함수기 때문에 x값이 커질 때 함수값은 반대로 작아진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천천히 봐봐. 자, a가 1보다 크다라고 했어. 그러면 머릿속에 기억해? 아, 증가구나. 증가구나. 자, 따라서 요 아이가 예를 들어서 자, 증가함수면 뭡니까, 여러분? 자, 요 아이가 커질 때, 최대값일 때 이 전체도 최대가 된다 이 소리인 거야. 자, 이 아이가 최소일 때 이 전체도 최소가 된다라는 거지. 1보다 클 때 말이야. 자, fx가 2차식이라고 했잖아요. 만약에 이제 아래로 볼록이면은 최소값을 가질 거야. 요 녀석이 최소값을 가질 거거든. 그럼 전체도 최소가 된다 이 소리야. 자, 만약에 fx가 2차식이라 했잖아. 위로 볼록이면은 최대값을 갖겠지? 요 녀석이 최대값을 갖잖아. 그럼 전체도 뭐가 된다? 최대다. 이제 그 내용을 얘기하는 거야. 자, 근데 이제 밑이 0하고 1 사이면은 그거 뭐라고 했니? 감소라고 했던 거 기억나지? x값이 커질 때 반대로 y값은 줄어든대. 자, 똑같습니다. 그러면 보세요. 마찬가지 요게 2차식인데요. 자, 아래로 볼록이면 최소값을 갖잖아. 그럼 전체는 최대다 이 소린 거야. 만약에 fx가 2차식인데 위로 볼록이잖아. 그럼 최대값을 갖는단 말이야. 그럼 전체는 뭐가 된다? 반대로 최소가 되는 거야. 그래서 밑이 0하고 1 사이일 때는 반대라고 생각해주면 돼. 다시 읽어볼까? 자, a가 1보다 커. 증가야. 그럼 fx가 최대면 전체도 최대가 된다는 소리고, 자, 0하고 1 사이면 감소지. Fx가 최소일 때 반대로 최대가 된다 이 소리인 거야. 이때는 반대, 이때는 같이 갑니다. 자, 최대일 때 최대요.
최소일 때 최소입니다. 아셨죠? 자, 근데 얘는 반대로 최소일 때 최대가 되고요. 자, 최대일 때 최소가 된다. 이 내용이지. 어떻습니까? 앞에 내용하고 똑같죠? 자, 유형 2번도 우리가 많이 봤던 내용이죠. 한번 볼까요? 자, 로그 ax 꼴이 반복이 된다라는 거야. 우리 반복될 때 새로운 문자 t로 치환하는 거 배웠죠. 우리가 최근에 배웠던 지수함수에서 얘들아, 이거 기억해 볼까요? 자, 4의 x제곱, 자, 마이너스 2의 x, 자, 이렇게 했어. 반복되는 거 보여야 되는데, 자, 요 아이는 2의 x의 전체 제곱으로 바뀔 수 있는 거 보이지? 이렇게 바꿀 수 있었지? 그랬더니 뭐가 반복이 돼? 2의 x제곱이 반복돼서 요 아이를 t라고 치환했잖아. 그럼 주어진 식은 우리가 잘 아는 2차식으로 바뀌는 거 보이세요? 2차 함수로 바뀐다는 거야. 이 녀석도 똑같아요. 자, 요 녀석이 반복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y는 로그 2x의 제곱 마이너 로그 2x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된다는 거죠. 누가요? 요 녀석. 보이시죠? 그래서 요 아이를 반복되는 아이를 새로운 문자로 바꾸는 것을 우리는 치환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우리가 잘 아는 꼴로 돌아갑니다. 그죠? 우리가 잘 아는 2차 함수로 돌아간다 이 소린 거야. 그런데 치환을 했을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요. 조심해야 되는 게 뭘까요? 범위죠. 지금 이제 문제에서는 x가 정의역이었단 말이야. 그럼 x는 진수 자리에 있으니까 x는 0보다 크다잖아. 근데 내가 이 전체를 t로 치환하게 됨으로써 자, 식이 아까 어떻게 바뀌었니? 이렇게 바뀌어버렸잖아. 우리가 잘 아는 2차 함수로 바뀌었잖아. 그럼 이때도 t는 양수야? 아니지. 그죠? 이때는 아닙니다. 왜 그런가 볼까요? 자, 우리 로그 ax 그래프 그렸더니 여러분 이거 쭉 올라가고 쭉 내려간단 말이야. 자, 쭉 올라가고 쭉 내려간단 말이야. 그래서 이 y의 범위가 뭐였니? 모실이었잖아. 그래서 t 범위가 뭐가 되는데 모실로 바뀐다니까 t는요, 모든 실수 모실로 바뀐다라는 거 요거 신경 써주셔야 돼. 아셨죠? 자, 그리고 이제 지수에 로그가 있대요. 자, 지수에 로그가 있다. 자, 요때 꼭 기억해줘야 됩니다. 양변에 로그를 취해라. 자, 얘들아 봐봐. 자, 예를 들어서 자, y는 x에 로그 2x 빼기 1 이렇게 있다고 치자고. 자, 그럼 지수 자리에 지금 로그가 있는 거 보이지? 이럴 때 어떻게 해라? 양변에 로그를 씌워래. 왜? 등호잖아. 같다잖아. 좌변과 우변이 같으니까 내가 이쪽에 로그를 씌우고 우변에도 로그를 씌워도 상관없잖아. 근데 어떤 로그를 씌워야 되느냐? 밑이 뭐인 로그를 씌워야 하는지는 문제를 보면 알 수 있어. 자, 이 아이 보이니? 밑이 2잖아. 그럼 양변에 밑이 2인 로그를 씌우면 돼. 자, 예를 들어서 요 녀석이 3이잖아. 그럼 양변에 밑이 3인 로그를 씌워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되냐면 지수에 로그가 있을 경우에 양변에 로그를 취하잖아. 그럼 다시 얘는 어떤 형태로 바뀌냐면 유형 2번으로 바뀌고요. 자, 유형 2번은 결국은 유형 1번하고 내용이 같은 거야. 결국 우리가 아는 형태로 돌아가게 되어 있어.
자, 유형 4번 한번 같이 볼게요. 자, 합과 곱이 일정하다. 예를 들어서 자, 둘 다 양수라는 조건이 있어. 둘 다 양수라는 조건이 있을 때는 우리는 산수기하 평균을 기억해줘야 돼. 자, 그래서 봐봐. 자, 만약에 합이 일정하다. 요 녀석이 일정하대. 예를 들어서 요 녀석이 뭐 10으로 일정하다고 해볼까? 자, 그럼 뭐를 구할 수 있냐면 AB는 자, 뭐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최대값을 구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곱이 일정하대. 예를 들어서 곱이 4라고 한번 해볼까? 자, 그럼 A 플러스 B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이 최소값을 구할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자, 양수라는 조건이 있을 때 우리는 산수기하 요거 꼭 기억해 주셔야 돼. 자, 얘들아, 이때 얘들아, 이 등호는 언제 성립했더라? 그쵸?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이 같을 때 그때 이 등호가 성립했었죠. 거기까지 같이 기억해 주세요.